복희 가자. 갑시다. 복희 갑시다. 빨리 와. 얼른 와. 가자. 그치? 빨리 와. 얼른 와. 가자. 가자, 복희야. 있나? 있나세요? 같이 가자. 옳지. 가자. 잠깐만 스톱. 잠깐만 스톱. 옳지. 스톱. 가자, 복희야. 가자. 가자. 찌찌, 찌찌. 복희야, 찌찌야. 가자. 가자. 옳지. 복희 갑니다. 그래. 같이, 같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으로. 복희야, 이쪽으로. 가자. 어, 일로 와. 복희야. 가자.